2025년 3월 24일 서울 청담동. 그 어느 때보다 차분했던 호텔 한켠에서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들 폭탄 선언이 터졌습니다. 작곡가 조영수가 트로트 신성인 손빈아에게 무려 20억 원이라는 제작비를 직접 투자하겠다고 밝힌 순간 모든 취재진이 숨을 멈췄죠. 이런 규모의 투자가 단 한 사람을 위해서, 그것도 트로트 가수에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은 금세 환희와 기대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한 장의 앨범을 만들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 전체와 K뮤직 산업 전반의 패러다임을 전환시키는 사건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조영수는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히트곡 제조기로 냉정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 수많은 스타를 배출해왔다는 사실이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어느 날 갑자기 손빈아는 내 이성적 판단까지 무력화하는 확신의 이름이라며 이런 파격 행보에 나섰다는 점이 아주 극적입니다. 그는 기자들 앞에서 단순히 감으로만 움직이지 않는다고 못 박았지만 그러면서도 손빈아를 처음 본 그 순간부터 이건 논리를 초월하는 무언가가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가 말하는 그 무언가는 지난 2024년 미스터트롯3 결승 무대에서 처음 느낀 강렬한 전율과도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모든 관객이 숨죽인 3분, 세상이 멈춘 듯한 그 무대를 본 뒤 조영수는 이미 결심했다는 것이죠. 노래가 아니라 감정의 파도를 봤다라고 표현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런 확신이 어느새 거대한 프로젝트로 구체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규모는 전례 없이 파격적입니다. 작곡, 편곡 분야에 5억 원, 뮤직비디오 3편 제작에 4억 5천만 원, 앨범 아트 디렉팅과 디자인 작업에 2억 원이 배정되고 글로벌 시장 공략을 위한 별도의 비용이 3억 5천만 원에 달한다니 이쯤 되면 트로트계의 메가 프로젝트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또한 앨범 한 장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영어 버전의 곡과 해외 쇼케이스까지 고려하고 있다니 기존 트로트에서 상상조차 못했던 전방위 전략이 시동을 걸고 있는 셈이죠. 더욱이 넷플릭스를 통해 다큐멘터리를 선보이고 예능 브이로그 팬 참여형 콘텐츠까지 병행한다는 계획은 손빈아가 단지 국내 가수로 머무르지 않겠다는 조영수의 야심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가 중장년층만을 위한 과거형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고 글로벌 K 콘텐츠의 영역으로 도약하겠다는 선언인 셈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는 단순히 한 가수를 스타로 키우려는 상업적 목적 이상으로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정립하고 장르적 한계를 넘어서 세계로 나아가겠다는 문화적 실험의 의미가 깃들어 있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프로젝트에 대한 업계와 팬덤의 반응이 폭발적이라는 점입니다. 발표 직후 손빈아의 공식 팬카페인 빛나는 별에는 단시간에 수만 건의 글이 올라왔고 자발적으로 클라우드 펀딩을 진행해 3억 원이 훌쩍 넘는 금액이 모였다니 스타를 향한 단순 지지를 넘어선 집단적 감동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손빈아는 더 이상 미스터 트롯 3선, 선을 차지한 유망주가 아니라 트로트를 혁신하고 새로운 감성을 담아내는 상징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이를 두고 트로트가 더 이상 어르신들의 음악이 아니라는 사실을 손빈아가 몸소 입증하고 있다. 그는 세대와 감성을 아우르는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이라고 평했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손빈아가 그야말로 밑바닥에서 올라온 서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경상남도 하동의 시골 마을 출신으로 아르바이트와 공장 근무로 생계를 이어가며 공무원 시험까지 준비했던 과거가 있다는 건 얼핏 보면 화려한 가수 생활과 거리가 멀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미스터 트롯에 무려 3번 도전했고 2번은 고배를 마셨으면서도 끝내 물러서지 않았죠. 그리고 2025년 시즌에서야 드디어 정상권에 올랐고 그 무대를 계기로 자신의 잠재력을 완전히 터뜨렸습니다. 조영수가 말한 이것은 노래가 아닌 감정의 파도라 함은 바로 이 인생 서사가 만들어내는 진정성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무대 위에서 손빈아는 그저 음정 박자만 맞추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곡을 자기 이야기로 재구성하고 듣는 이들을 감정의 깊숙한 곳까지 끌어들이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조영수도 이를 두고 한 사람의 목소리에서 한 편의 삶이 펼쳐지는 것 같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렇기에 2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자금을 투자하는 데 이른 것이고 자신이 10년 넘게 봉인해 두었던 곡들까지 꺼내 손빈아에게 줄 정도로 확신을 가진 것이죠. 그 곡들은 단순히 오래된 재고가 아니라 언젠가 세상에 내보이고 싶었던 진심의 결정체라고 합니다. 시간을 뛰어넘어도 변치 않을 감정의 유산을 만들겠다는 의지가 담긴 셈이죠. 이번 앨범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발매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트로트가 한국 고유의 정서만을 말하는 장르로 남아있지 않고 세계인의 감성을 움직이는 음악 언어가 될 수 있다는 자신감에서 비롯된 계획입니다. 여름에는 전국 쇼케이스로 국내 팬들을 만나고 가을에는 일본과 미국을 돌며 라이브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니 이쯤 되면 트로트 글로벌화가 말뿐인 구호가 아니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게다가 넷플릭스가 다큐멘터리 형태로 이 프로젝트 전 과정을 담아낼 예정이라 하니 세계 시장의 트로트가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도 흥미롭게 지켜볼 포인트입니다.
물론 이런 초대형 기획이 그냥 장밋빛 미래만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워낙 큰 돈이 걸려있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글로벌 전략이 복합적으로 맞물려 있으니 변수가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영수는 이 프로젝트는 결코 손빈아의 성공만을 위한 일이 아니다. 후배 트로트 가수들이 꿈꾸는 무대가 어디까지 열릴 수 있는지 보여주고 싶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실적으로 20억이라는 돈을 투입해 과감한 도전을 하는 일은 이례적이지만 이 도전이 성공한다면 다른 신인 가수들에게도 트로트를 통해 이렇게까지 뻗어나갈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줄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이쯤에서 정말 트로트의 새 시대가 열리는 건가? 하는 설렘이 절로 생깁니다. 2025년 현재 K-팝은 이미 세계를 휩쓸고 있지만 트로트는 아직 국내에만 국한된 장르라는 이미지가 강하죠. 그걸 뒤집고 싶다는 의지, 더 나아가 트로트가 지닌 감정선이 해외 팬들에게도 충분히 먹힐 수 있다는 믿음이 이번 20억 투자 선언 뒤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자신의 존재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세대와 감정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 진심이 그저 추상적인 포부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시장과 수많은 청중의 반응을 끌어내며 커다란 파급력을 얻고 있다는 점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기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파격 프로젝트가 쏟아지는 조명 속에서 만약 손빈아가 부진하거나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한다면 어쩌냐는 우려도 나옵니다. 하지만 조영수는 20억 원이라는 금액에 겁먹지 않는다. 한순간의 흥행이 아니라 시간이 흐르고 나서도 사람들이 참 좋았지 하고 기억할 음악의 유산을 만들겠다는 확신이라고 응수합니다. 즉, 이 투자는 단기적 이익보다 장기적 감동을 노린다는 것이고 손빈아의 목소리가 그걸 실현할 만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 셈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조영수가 아니라 전 국민, 나아가 해외 팬들에게까지 전해지는 순간 비로소 트로트 혁명이라는 말이 완성될 것입니다. 한편 발표가 있은 직후 팬덤의 움직임이 어마어마했습니다. 단 몇 시간 만에 손빈아의 이름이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점령하고 팬카페에는 응원 메시지와 자발적 후원금이 쇄도했죠. 어떤 팬은 손빈아는 내게 다시 음악을 듣게 만든 가수라며 평소 트로트에 관심 없던 이들도 그의 노래를 듣고 큰 위로를 받았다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런 목소리들이 쌓이고 쌓여 조영수가 예고했던 대로 단지 한 사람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가 지금 이 시대에 호흡하는 음악으로 부상할 여지를 넓혀주는 것이겠죠. 이렇듯 모든 준비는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5월 10일에 티저가 공개되면 5월 17일에는 프리 싱글이, 그리고 6월 1일에는 정규 앨범이 세상에 나옵니다.
여름 내내 전국 쇼케이스를 돌며 대중과 직접 호흡한 뒤 9월과 10월에는 일본과 미국으로 무대를 옮겨 현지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어떤 이는 이게 다 계획대로 될까 하고 의심스러운 시선을 보낼 수도 있겠지만 손빈아가 과거 세 번의 경연 도전에서 보여준 끈기와 그가 무대 위에서 뿜어낸 몰입감을 안다면 결코 불가능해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결국 사람들은 궁금해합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트로트의 위상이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손빈아는 과연 K-팝처럼 K-트로트 시대를 열 히어로가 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보고 싶어 하죠. 조영수는 20억 원이 전혀 아깝지 않다. 언젠가 내 무대는 잊혀진다 해도 손빈아의 노래는 오래도록 울림을 줄 거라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곁에는 이미 수많은 팬과 후배들이 그를 향해 새로운 길을 열어달라며 기대 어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손빈아 프로젝트는 단순한 음반 제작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가 전 세계와 만나는 포문을 열어젖히는 거대한 모험입니다. 기존의 틀 안에서 만족하기보다 해외 쇼케이스, 글로벌 SNS 마케팅, 영어 버전 수록, 대규모 예산 투입 등 다양한 무기를 손에 쥐고 한 단계씩 박차고 나가려 합니다. 그리고 이 여정 자체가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꿈과 용기를 전해줄 것입니다. 어쩌면 나도 언젠가 저렇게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소망 말이죠. 6월이 되면 우리는 드디어 손빈아의 정규 앨범을 손에 넣게 되고 그 노래를 통해 그의 삶과 감정, 그리고 그가 만든 기적 같은 서사를 만나게 될 겁니다. 동시에 조영수라는 거물이 왜 이토록 확신에 차서 20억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을 걸었는지도 깨닫게 되겠지요. 아마도 그 무대와 노래는 단순한 유행가 이상의 의미를 지닐 것입니다. 지쳐있는 사람들에게는 위로가 되고 도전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용기가 되며 예술적 자극을 찾는 이들에게는 새로운 영감의 원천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의 결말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건 트로트라는 장르가 이제 예전처럼 과거의 유산으로 머무르지 않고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현재 진행형 감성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서 손빈아가 빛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통해 자신의 기억과 감정을 떠올리고 또 그에게서 미래의 가능성을 엿보고 있습니다. 조영수의 과감한 투자는 바로 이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올여름, 아니 다가올 가을과 겨울, 그리고 그 이후에도 트로트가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만약 손빈아가 세계 무대를 누비며 K-트로트라는 새로운 한류 흐름의 문을 열어젖힌다면 그 순간은 한국 음악 산업의 커다란 전환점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아마도 20억 원이라는 숫자는 그저 부수적인 수치로 남고 진짜 중요한 건 한 사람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심이 얼마나 큰 파도를 일으킬 수 있는가 하는 증거가 되겠지요. 이 모든 것이 감정이라는 단어로 요약됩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건 결국 감정이니까요. 그리고 손빈아는 과거 자신의 무대를 통해 이미 그것이 어떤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 증명해냈습니다. 이제 그 감정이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전 세계 관객에게 어떤 떨림을 안겨줄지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앞으로 쏟아질 뉴스와 무대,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질 이야기들은 아마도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온 트로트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꿔 놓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조영수의 말 한마디만 다시 떠올려 보겠습니다. 한순간도 아깝다는 생각 안 했습니다. 손빈아의 노래는 유산이 될 겁니다. 이 말은 단순한 마케팅 멘트가 아니라 그가 진심으로 바라본 미래 예감이자 확신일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한번 믿어보죠. 곧 다가올 6월, 단 하나의 목소리가 우리의 심장을 어떻게 뒤흔들지 지켜볼 일입니다. 분명 그 소리는 오래된 통념을 깨고 다른 세대를 잇는 강력한 감동으로 다가올 테니까요.